전국에 계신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즘 걱정이 많이 되죠? 2019학년도 대학 수학능력 시험 때문에 한 50여일 남았나요? 수험생 여러분들과 해당 학부모님들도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쓰시리라 믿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오래전 제가 학창시절 때 공부했던 특이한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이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현 시국에 맞서 투쟁하는 태극기 전사입니다. 태극기 전사예요. 제가 하는 유튜브 방송 이름도 시라소니 TVM이라고 되어 있죠. 이래 보시면 거의 다 방송 내용이 현 시국에 맞서 항거하는 태극기 부대 얘기들 뿐일 겁니다. 그러나 대한민국 장래를 짊어지고 세계 만방에 대한민국의 위상과 국가의 번영을 위한 나라의 보배, 나라의 기둥들이 금년 11월 수능시 시험에 대비해서 보다 더 효율적인 공부 방법을 조언해 드리고자 이 방송을 하게 된 것입니다. 저는 말이죠, 그렇게 많이 배우고 그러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학교 다닐 때는 말이죠, 상당히 공부를 잘했어요. 그렇다고 천재적인 두뇌를 타고난 사람도 아닌데 뭐 시험 치면 뭐 1등 아니면 2등입니다. 그렇다고 머리 싸매고 죽자사자 공부한 것도 아닌데 시험만 보면 성적이 그렇게 좋아요. 그래서 이제 그 시간이 이제 오래되고 나이가 먹어서 곰곰이 이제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지난 일을 이제 되돌아보곤 하죠. 그래서 그 이제 시험 성적도 좋고 공부를 잘 하게 된 그 원인이 무엇일까? 과연 내가 선천적으로 타고난 천재적인 두뇌를 타고난 사람일까? 그런 것 같지는 않은데 왜 그렇게 성적이 좋았을까? 그거를 곰곰이 이제 복기를 해보게 되면은, 저는 항상 중요한 학습 내용이라든가 암기를 해야 될 사항은 뭐 교과서에 연필로 밑줄을 치거나 아니면 수첩에다 중요한 사항을 꼭 메모를 합니다. 그래서 항상 제 옆구리에는 책과 수첩이 들려져 있었죠. 특히 시험 때가 되면 더 했고요. 그래서 틈나면 그 책을 읽어보기도 하고 외우려고 노력을 많이 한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것보다도 더 효과적인 것은 인간은 말이죠, 하루에 한 번, 두 번, 한두 번은 화장실로 가서 배설을 하게 됩니다. 배설을 하게 되죠. 배설을 해야지 새로운 맛있는 음식을 또 먹을 수 있으니까요. 맞죠? 배설을 안 하고 계속 먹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 우리 인간의 두뇌에서 다음에 새로운 음식을 먹기 위해서는 지금 배설을 해야 된다 하고 신체 기능에다 명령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시간을 이용해서 저는 화장실을 가는 거죠.
화장실 가도 그냥 가는 게 아닙니다. 중요한 학습지나 시험, 문제집 같은 걸 꼭 들고 가서 배설이 끝나도 20, 30분간 그 내용을 훑어보고 여러 번 반복해서 머리에 넣습니다. 그러면 말이죠, 기가 막히게 머리에 잘 들어갑니다. 마치 배설을 하고 새로운 맛있는 음식을 먹기 위해서 배설을 한다. 배설을 해야 된다. 그 논리가 제가 암기하고자 하는 그 내용이 머리 위에 쏙쏙 잘 들어박히는 거예요. 기억이 되는 겁니다. 이게 비논리적인 논리적인 얘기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서도 자주간 하여튼 저는 그게 수없이 그런 학창 시절 때 그런 방법이 반복되었죠. 예. 예를 들어서 이제 말씀드리자면요. 제가 중1 때 제가 다니는 학교는 중학교가 사립이었죠. 사립. 교회 계통의 사립이었습니다. 영어 교재가 Union English라는 그런 영어책입니다. 그게 제가 배운 영어였죠. 영어책이었습니다. 교과서. 제가 1페이지에서부터 마지막 페이지까지 통째로 외운 사람입니다. 통째로 외웠어요. 국어책도 아니고 영어책을 1페이지에서부터 마지막 페이지까지 통째로 외운 겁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고요? 충분히 가능했던 일입니다. 예. 왜냐고요? 그 당시 저는 화장실 갈 때마다 그 영어책을 꼭 끼고 다닙니다. 한 30, 뭐 배설 끝나도 한 30분 가량은 계속 그 책을 읽는 겁니다. 영어책을. 화장실 안에서요. 역한 냄새도 많이 났죠. 옛날엔 재래식 변소였으니까. 지금 요즘은 전부 다 수세식이잖아요. 수세식. 냄새도 안 나고 청결하죠. 근데 제가 학교 다닐 때는 거의 재래식 변소였습니다. 변소. 냄새도 역하죠. 그런 자리에서 화장실 갈 때마다 그 영어책을 들고 다녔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안에서 그 책을 수없이 읽었죠.
그러한 방법이 반복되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그 영어책 1페이지에서부터 마지막 페이지까지 자연스럽게 외우게 되더군요. 그때 제 담임이 영어 선생님이셨는데 하도 신통해서 그런지 저를 데리고 2학년 교실, 3학년 교실 다니고 다니면서 그 영어를 암기해 보라고 했습니다. 또 저는 또 선생님 말씀에 따라 그렇게 다 또 암기하고 그랬죠. 그 당시 좀 이름 좀 날렸습니다, 제가. 신동이란 소리는 못 들었어도 조금 이름이 알려졌죠. 영어뿐만 아니라 수학, 과학, 좌우지간 시험 보면 거의 1등 아니면 2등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수능 시험이 50일 앞으로 다가왔는데 전국에 계신 수험생 여러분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이 비논리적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서도 손해볼 건 없지 않습니까? 예? 요즘은 화장실이 수세식이고 깨끗하고 냄새도 안 납니다. 한 시간이면 못 듣겠습니까? 예. 갑시다. 그 깨끗한 화장실에서 한 시간인들 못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인간 두뇌에서 신체 각 부위에다가 이 자리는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기 위한 배설을 하는 장소이다. 배설을 해라 하고 명령을 하는 그 장소이기 때문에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배설을 하는 것이죠. 그 장소가. 그러니까 수험생 여러분도 어렵고 새로운 난해한 그런 문제들을 머릿속에 집어넣어야 될 게 아닙니까? 두뇌에다 집어넣어야 되죠. 그러니까 화장실을 이용해서 그 시간에 두뇌에서 새로운 거를 받아들여라 하고 명령하는 그 시간에 맞춰서 들어가서 공부를 하시라 이겁니다.
믿고 안 믿고는 여러분의 자유입니다. 전국에 계신 수험생 여러분, 금년 수능시험 좋은 성적을 얻어서 열심히 공부하시며 훌륭한 사람이 되십시오. 그리고 이 어지러운 대한민국을 위해서 대한민국의 번영과 국민의 안녕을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노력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참고로 저는 태극기 부대 전사입니다. 감사합니다.